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여러분이 어, 사업을 하시다 보면은 그 외국에 있는 음, 속칭 asset owner 어, 자금주가 이래 자금을 뭐 SBL 형태나 아니면 엠티 백삼으로 뭐 보내주겠다 하고 이제 이렇게 음, 서로 대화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대화의 과정 속에 어, 여러분들이 항상 그 스위프트로 뭐 엠티 백구십구나 이런 걸로 이제 자금이 있는 것을 어, 내 은행으로 좀 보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지만은 그것이 잘 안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 asset owner나 어, provider가 자기들이 자금이 있다는 어, 증명을 하기 위해서 피오에프를 보낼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Proof of Fund라는 음, 피오에프를 보내게 되는데 보통 이런 경우에 실제적으로 에스비엘씨를 발행하거나 invest를 했던 회사들은 자기들의 reference를 내놓습니다. 아, 그러면은 한국에 있는 모씨한테 당신 한번 날라오너라. 우리 사무실로. 홍콩이면 홍콩, 뭐 런던이면 런던, 어, 스위스의 쥐리면 쥐리히 날라오라. 그래서 그 사무실에서 그 자기들의 저 지금까지 SBLC 발행 상황이라든지 또 그다음에 invest가 되었던 자금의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을 이제 보여주거든요. Official하게. 이제 그러지 못한 경우에 피오에프라는 것을 보내줍니다. 그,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메일로. 근데 실제로 그것은 거의 무의미하지요. 어, 그것을 여러분들이 어, verify를 어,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그것을 verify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한정적인 제한이 있는 것이죠. 뭐 실제로 그걸 받았을 경우는 저한테 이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음, 제가 음, 그 verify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어, 최근에 그 집요하게 어, 홍콩에서 어, 중국계 홍콩인이죠. 한국의 모 기업인에게 이제 투자를 하겠다 이래서 뭐 계속 집요하게 뭐 에스비엘씨를 보내준다 그러다가 어, 결국 이제 보내주지를 못하는 거죠. 못했을 경우에 이제 그동안 뭐 오간 서로 간에 이제 그 노력이라든지 뭐 약간의 어, 그 달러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커버하기 위해서 이제 어, Proof of Fund를 보내주는 거죠. 자, 우리가 이렇게 자금이 이렇게 있는데 어, 당신에게 음, 이것을 이제 에스비엘씨를 보내준다 하면서 Proof of Fund를 보내주는 거예요. 그것을 제가 예를 들어서 오늘 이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그런데 그러한 것이 이제 왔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무엇을 보셔야 되는가 하면은 타입가 뭐냐?
자기들이 어, 에스비엘씨를 보내준다는 타입이었느냐, 아니면 Proof of Fund를 보내준다는 타입이었냐, 아니면 엠티 백삼, 백오십삼 cash를 보내주는 타입이었냐, 이 타입을 먼저 보셔야 돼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그 타입가 에스비엘씨, Standby Overhead Credit 하자 이럴 경우에는 항상 에스비엘씨는 그 발행되는 serial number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피오에프에 그 발행되는 어, serial number가 기재가 돼야 돼요. 이 피오에프라는 것은 항상 bank에서 어, 발행을 시켜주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런던에 있는 뭐 H라는 bank가 피오에프를 발행할 경우에 보면은 어, 좌측 제일 상단 위에 어, 그 H뱅크의 information이 다 들어가잖아요. 뭐 주소라든지 전화번호라든지 팩스라든지 SWIFT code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Proof of Fund 피오에프에 대한 내용이 들어간 제일 들어온 게 타입죠. 그 타입가 에스비엘씨인 경우에는 바로 serial number가 정확하게 게재되어 있느냐, 그러니까 엘씨의 number죠. 에스비엘씨는 발행이 되게 되면은 그 은행에 이 엘씨의 number가 등록이 되는 겁니다. 똑같은 거예요. 어느 학생이 어느 학교를 졸업하게 되면은 그 학교의 음, 졸업장 명부에, 졸업생 명부에 그 학생의 학번이라든지 이름이 다 기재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어, 영국의 H은행에서 에스비엘씨를 발행했다. 그러면은 그 H은행에는 그 에스비엘씨가 어, 발행 넘버 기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의 은행원을 통해서 체크를 할 경우에는 항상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한국은행원들은 그걸 다 체크에 잘 응하지 않죠. 그럴 경우 여러분들이 뭐 런던 경우는 런던에 있는 bank, Bank Royal을 통해 가지고 체크한다든지, 아니면 그러한 여지가 안 되면 뭐 저를 주시면 제가 또 여러분들의 봉사를 해드릴 수가 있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그것이 거의 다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다 가짜인 거예요. fake인 거예요. 왜? 실제적으로 이 피오에프가 발행되고 보내줄 수 있는 거라고 같으면 자기들이 스위프트로 보내줘요. 왜? 바로 이 일을 진행하기 위해서. 그런데 특별한 경우에 음, 이것을 어, 이메일로, 개인 이메일 넣어준다든지, 아니면은 여러분의 account인 어, bank로 어, bank 디에이치엘을 보낼 경우는 백 퍼센트 맞는 거지요. 근데 bank 디에이치엘 아니고 디에이치엘을 보낸다고 하면서 일반적인 디에이치엘을 보낸다면 그건 bank로 오는 그냥 일반적인 소포나 우편에 불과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정확하지 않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피오에프를 보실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Serial number, 어, 에스비엘씨의 number가 어떻게 기재되어 있느냐. 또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아이에스엔 number가 등록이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이 아이에스엔 number는 바로 어, 국제식별 부호거든요. 음, 엘씨라든지 비지라든지 발행이 되면은 이것을 Euroclear Bank에 등록을 시키는 식별 부호란 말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그 아이에스엔 number가 기재가 안 되었으니까 여러분이 오십 퍼센트 의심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serial number, 엘씨 number를 어, 정확하게 체크해야 되죠. 그리고 세 번째 중요한 것이 뭐냐? 가짜인 경우에는 대다수가 어, amount, 금액을, 금액을 표시할 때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천만 불짜리 에스비엘씨를 합시다. 그럼 콤마가 몇 개 들어갑니까? 음, 공 세 개에 하나, 천 단위에 들어가고 백만 단위에 하나, 두 개가 들어가잖아요. 일, 제로, 콤마, 공공공, 콤마, 공공공, 콤마가 두 개 들어가요. 그 다음에 마지막 콤마 공공공 다음에는 period 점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땡땡 공공 센트죠. 그런데 이런 것을 무시하고 콤마를 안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콤마를 안 치고 나와 있는 에, amount에 대한 금액의 표기는 무엇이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법적으로. 그냥 부호에 불과하다. 그럼 천만 불에 대해서 일, 제로, 콤마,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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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마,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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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iod 땡땡이 되어 있더라도 그 다음에 뭐 슬래시라든지 다른 부호를 넣었을 경우에는 그것도 자체적으로 amount를 표기하지 않은 것이다. 왜 그렇게 하느냐? 이 scammer들이 그렇게 amount에 대해 가지고 정상적인 은행에서 명기하는 그 룰을 벗어난 amount를 쳤을 경우에는 금액의 위조가 아니거든요. 아, 우리는 부호로 했다. 그럴 경우 이 사람들은 면책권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러한 어, 이제 장난을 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amount로 봤을 때 반드시 콤마가 정확하게 찍혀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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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단위의 일자 앞에 콤마가 있어야 되고 백만 단위 같으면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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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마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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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마 일 이렇게 이제 음, 그 화폐 단위에 에, 그 일 단위, 열 단위, 백 단위, 천 단위 따라서 찍혀지는 콤마가 정확하게 찍혀져야 되고 그 다음에 달러 단위에서 센트로 내려갈 때는 period 점을 쳐서 땡땡 공 두 개를 찍는 그렇게 그 규정을 벗어난 그 외에는 전부 다 음, 무효화된 amount의 표기라서 그 법정에서도 그거는 그냥 부호로 칩니다. 은행원에 가서 여러분들이 제시를 해봐도 이거는 금액으로 쳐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피오에프를 어, 예를 들어 여러분의 provider나 asset owner들이 여러분은 그 사람들이 provider나 asset owner 생각해가지고 인정을 받았을 경우에는 반드시 생각할 게 에스비엘씨의 음, credit number, serial number가 정확하게 있느냐, 그 다음에 ISIN number가 있느냐, 그 다음에 amount에 있는 콤마가 정확하게 찍혔느냐, 이 세 가지는 뭐 분명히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왕왕 이제 그 scammer들이 서류를 만들어 보면요, 어, 제일 위에 headlette은 주소하고 또 밑에 주소하고 이 숫자가 막 이렇게 틀릴 경우가 있어요. 외국 은행들이 보면은 주로 번지에 대한 그 아라비아 숫자가 많이 들어가, 들어간 경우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게 혼돈이 찍혔을 경우는 아예 아닌 거죠, 서류가. 왜? 은행 서류라는 것은 그 포맷 안에 wording을 넣기 때문에 그러한 기본적인 address나 기본적인 bank office의 아이디나 bank office의 PIN number 같은 것이 틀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음, bank officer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예를 들어 가지고 어느 은행에 여러분의 company를 어, 컨트롤 해주는 좋은 지점장이나 팀장이 있으면 거기 찾아가면 돼요. 그러면 그분들은 뭐를 갖고 있느냐? 전 세계 bank의 directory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핸더슨이다. 그러면 핸더슨의 PIN code가 bank PIN code가 얼마냐 그게 다 있거든요. 그걸 checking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그, 그 PIN code에 딸린 telephone number를 알 수가 있습니다. Directory, bank officer world directory가 있으니까. 그래서 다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러한 어, 그 정확하지 않은 피오에프가 돌아다닐지라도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볼 수 있는 눈만 있다 그러면 피해를 입지 않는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은 그러한 provider가 오랫동안 대화를 하고 뭐 이제 조그만 조그만 돈이 들어가다 보면 초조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그런 게 오게 되면은 막 자랑하는 수가 있어. 아, 이제 내가 런던하고 일이 다 되었다. 이 피오에프가 정확한 건지 안 정확한지 모르고 다, 되, 다 되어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정확하게 포기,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난 뒤에 이것을 제삼자한테 보여준다든지 또 자기가 음, 이 피오에프로 거래를 할 수 있는 회사들한테 보여줘야 돼요. 왕왕 그 아주 그 노련한 scammer들은요, 뭐 우리 국내에도 그런 scammer들하고 연결되는 조직들이 아니습니까? 그 엑스맨으로 등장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를 들어 가지고 잘못된 피오에프를 가지고 가혹을 벌일 때는 그런 엑스맨이 접근을 합니다. 접근을 해서 이것이 결국 뭐냐? 나중에 형사소추가 될 수 있는 상황으로 넘어가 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이러한 어, 에스비엘씨나 이러한 내용들을 잘 볼 수 있는 에, 그런 눈을 가져야 되고 또 그 다음에 어, 이메일로 받았더라도 완전한 verify가 끝날 때까지는 제삼자나 외부에 노출하지 않는다. 그렇게 음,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 왜 드는가 하면은 지금 어 여의도 국제금융료 어, 예, 뭐 영국 황실의 어, 재단이 들어와 가지고 우리 그 기업들에게 뭐 에스비씨를 끌어준다, Proof of Fund를 끌어준다, 뭐 이런 어, 개별적인 라인을 통해서 광고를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현혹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그런 경우에도 어, 그, 그 영국 황실의 재단의 회사가 여러분들을 접근해 올 때는 여러분들이 레퍼런스를 보셔야 돼요. 그 재단에서 어떻게 에스비씨를 어디로 보내줘 받고 이러한 것을 확인하셔야 되지. 저, 어, 이 디지털화된 시대에 뭐 영국 황실 재단에서 뭐 이런 걸 한다, 그런 맹목적으로 여러분들이 따라가시면은 여러분들이 평생에 그 후회하실 일들을 어, 갖게 되고, 또 그들이 여러분들이 보여주고 제시하는 서류들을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확인할 수 있는 기능, 그럼 그걸 그런 그 사람들에게 서류를 돌아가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걸 보실 때 에스비씨다 그러면 에스비씨의 그 clean number가 제대로 적혀 있느냐, 아이에스엔 number가 제대로 적혀 있느냐 이런 걸 확인하시고, 가능하면 저한테 이제 문의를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피해를 입지 않고, 아, 실제로 그런 영국 황실재단이 제대로 된 어, 기능을 가진 investment foundation이라면 우리 국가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죠. 제가 못 도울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근데 지금 상황을 봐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된다. 그 이런 점도 여러분들이 내주시고, 어, 지금 이제 봄이 오고 이제 새해에 이제 그 모든 인터내셔널 뱅킹이 열리고 있잖아요. 그런 시점에 지금 한국에 어, 다른 형태로 이 scammer들이 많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협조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뭐 귀에 듣는 소문이 있으면은 저한테 문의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한 가지 받은 정보를 갖고 저한테 보내주시고, 이것이 맞다 안 맞다 다 걸러가지고 이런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린다면은 우리가 여러 사람들도 도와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애국하는 길입니다. 그게. 그래서 어, 여러분들 우리가 힘을 합쳐가지고 상호간에 어, 서로 그런 내용들을 이야기하면서 어, 올해 한 해만큼은 이 scammer들이 이 대한민국 바닥에서 힘을 쓰지 못하도록 여러분들 노력해 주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